안녕하세요. 매일아침 말씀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언약 법전 기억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님의 형상을 조각하는 것은 괜찮지 않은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예수의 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려고 하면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무엇인가에 비겨서 그렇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금송아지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도 그렇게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적인 분이시고 인간이 어떤, 인간이 만든 어떤 우상 형상으로 제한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통하여 당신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생각할 문제, 언약 법전이란 무엇인가? 히브리 종에 관한 어떤 구체적인 율례가 주어졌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보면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에 하나님의 십계명이 나오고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상세한 내용들을 언약 법전 속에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심으로 하나님은 당신과의 언약을 연결을 통해 당신의 백성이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가르치기 위한 기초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원칙은 일상생활에 적용되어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약 법전이라고도 불리는 추가적인 율례를 주셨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은 노예 생활과 이방 종교로 어두워지고 저하되어서 하나님의 십계명의 원대한 원칙을 온전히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리하여 십계명의 의무를 더욱 잘 이해하고 실천하기 위하여 십계명의 원칙을 설명하고 적용하는 부가적인 규례들이 주어졌다. 이 법들이 율례라고 불리는데 이는 그것들이 무한한 지혜와 공평으로 만들어졌을 뿐 아니라 법관들이 그것에 따라 판결을 내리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 법은 십계명과는 달리 모세 개인에게 주어졌으며 그는 이것들을 백성들에게 전달하였다. 출애굽기는 크게 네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노예 생활과 열 장이 나타나고 십사 장부터 홍해를 통하여 어떻게 구원받는가가 나오고 이십 장부터 십계명과 법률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언약 법전이라고 말한 것은 십계명과 관련된 법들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를 언약 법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장에는 언약을 다시 새롭게 하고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에는 성소를 통한 예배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는 네 단계로 나눈다면 노예 생활, 구원, 십계명과 언약 법전, 그리고 성소와 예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엄기호 목사님의 교과 연구 속에서 이런 내용이 아주 감동 깊어 소개해 봅니다. 하나님이 십계명의 정신에 보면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어떻게 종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엿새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하여 온 인류가 사랑하기를 원하셨는데 어떻게 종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의 품성에 위배되는 것 아니겠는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시대적 배경을 초월하여 뛰어넘는 율례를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교회 주석에 보면 비록 거듭남이 인간에게 새로운 이상과 그것들에 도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해 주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온전한 이상을 즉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해주지 못한다. 그 이상에 대한 이해와 성취는 평생의 과업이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다고 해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이 아닙니다. 그 시대적 배경을 무시하지 않고 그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이상을 점점 구체적으로 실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분의 이상에 대한 이해와 성취는 평생의 과업이라고 했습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노력들이 우리를 주님께로 이끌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순간에 이것을 이루기 위해 기적을 행사하지 않으며 문제시되는 습관이 일반적인 관습이냐 관습이나 관례에 관한 것일 때는 특히 그렇다. 그분이 하신다면 품성 발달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품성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기적을 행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의 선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향한 우리의 깊은 묵상들을 통하여 우리의 구체적인 실천들을 통하여 우리의 품성이 바뀌어지는 기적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 종들에 관한 구체적인 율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하나님도 노예 제도를 그 당시 상황 속에서 허락해 주셨지만은 히브리인들의 노예는 이방인들의 노예와 달랐습니다. 히브리인들의 노예는 비록 노예로 섬길 것이지만 일곱째 해는 자유인이 되어서 노예에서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만일 그가 단신으로 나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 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갈 수 있었습니다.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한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곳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칠 년째 되면 자유의 몸이 되어지지만 그가 아내와 사라, 자식을 사랑하여 평생 당신의 종이 되겠으니 이 가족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하면 사랑으로 인하여 아내와 자식을 사랑으로 인하여 평생 종이 되겠다고 하는 서약을 합니다. 그것은 그 종의 귀를 송곳으로 뚫음으로 종신토록 영원히 그 상전을 섬겨야겠다는 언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종살이는 육 년으로 제한되었고 종이 자원하여 주인과 함께 머물기를 원하지 않는 한 칠 년째 되는 해는 모든 종은 해방되어야 했습니다. 또 주인은 종들에게 안식의 쉼을, 안식일의 쉼을 주어야 했고 그들의 기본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유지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유를 얻는 것보다도 사랑하는 처자를 위하여 영원한 종이 되기로 결심하면 귀에 구멍을 뚫어 영원한 사랑의 언약을 맺듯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와 영원한 관계를 맺고 우리를 영원히 섬기기를 섬기기로 작정하셔서 귀에 구멍을 뚫는 작은 상처가 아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손과 발이 구멍 뚫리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한 희생의 흔적을 영원히 지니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죄로 망가진 온 우주가 다시 회복될 때에도 비록 죄로 말미암아 병든 우리들은 사슴처럼 뛰고 석양은 보게 될 것이고 죄에 대한 모든 흔적들이 우주에서 사라질 것이지만 우리 때문에 상처난 그분의 옆구리와 그분의 손은 영원히 존재하면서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신다고 하는 언약의 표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종의 규례 속에도 우리를 향하여 영원한 종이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의 예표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원히 종이 되기로 작정하시고 십자가에서 목숨까지 내어주셨으니 그 사랑을 참으로 경험하는 자들은 이제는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사랑의 종이 되게 될 것입니다. 십계명을 확대한 율례와 법도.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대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상세한 교훈을 주는 율례와 법도를 기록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하나님께 대한 의무와 인간 상호 간의 의무와 이방인에 대한 의무에 관한 이 지시들은 십계명의 원칙이 확대된 것이 지나지 않았으며 아무도 오해할 필요가 없을 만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주어졌다. 그것들은 돌비에 새겨진 열 교훈의 신성함을 수호하기 위하여 계획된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언약 법전들을 통하여 우리의 구체적인 삶의 영역들까지 어떻게 살아야 함을 지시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까지라도, 우리의 언어까지라도, 우리의 행실 하나하나가 이 땅에서 주님을 바르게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온전히 주님의 향기가 되도록 우리를 매 순간 쳐서 복종시키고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사랑의 통로로 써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함께 아침마다 교과를 공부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죄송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특별한 일이 있어서 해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방송이 없겠습니다. 여러 좋은 교과 연구에 대한 방송들을 보시면서 교과에 대한 열심 있는, 성경에 열심 있는 공부를 통하여 여러분의 영육의 자라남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